안녕하세요. 파파스티비의 가이드라이너 가라입니다. 일단 파파스티비를 소개를 해야 되니까 간단하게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. 파파스티비는 다둥이 아빠인 제가 좋아하고 관심이 많은 세 가지 컨텐츠를 통해서 음, 아빠들과 서로 교류하고 소통하고 공감하는 그런 채널입니다. 세 가지 컨텐츠 중에 첫 번째는 운동이고요. 두 번째는 여행이고요. 세 번째는 육아입니다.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 세 가지 컨텐츠를 통해서 대한민국 아빠들과 좀 소통하고 공감하고 정보도 교류하고 뭐 이랬으면 하는 바람이 있어서 이 채널을 구성하게 됐고요. 첫 번째 운동 컨텐츠 관련해서는 제가 어, 나중에 제 소개를 따로 영상으로 만들어서 보여드리겠지만 저는 운동 전문가고요. 어, 그렇기 때문에 첫 번째 운동 컨텐츠는 굉장히 좋은 정보를 많이 드릴 수 있을 것 같지만 두 번째 여행, 세 번째 육아 같은 경우는 어, 제가 전문가는 아니죠. 예, 하지만 제가 어, 여태까지 이제 알고 있는 지식 그리고 경험해본 그런 어떤 경험적 지식, 어, 이거를 통해서 어, 좀 가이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. 어, 잘했으면 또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어, 댓글로 도움이 됐다, 또 이런 것들은 어, 너무 어, 좋다, 뭐 이렇게 응원도 해주시고 격려도 해주시고요. 또 때로는 이제 잘못한 게 있거나 어, 영상이 어, 너무 부족함이 많으면 또 부족하다, 어, 질책도 해주시고 어, 꾸짖어 주시면 더 좋은 어, 영상을 만들려고 노력하겠습니다. 음. 그래서 네, 일단은 이 파파스티비를 통해서 어, 대한민국 아빠들이 지치고 힘들 때 많잖아요. 뭐 늘 그렇죠. 예, 지치고 힘들 때 술, 뭐 담배, 뭐 이런 것들, 뭐 저는 담배는 피지는 않, 않습니다. 담배는 안 피는데 저도 술을 마시기는 해요. 근데 일상생활에 지장이 있을 정도로 술을 어, 먹지는 않고요. 기분이 좋을 때, 뭐 맨날 좋으면 맨날 먹겠네, 뭐 이러시겠지만, 예, 일단은 기분이 좋거나 아니면 특별한 상황에서 이제 어, 술을 한잔 해야 되는 그런 어떤 일이 있다면 뭐 그럴 때는 이제 먹고 있거든요. 네, 아무튼 우리 이 파파스티비를 통해서 술, 담배 없이도 스트레스 날려버리시고 에너지 충전 어, 하시길 바라겠습니다.
첫 번째 어, 영상 컨텐츠를 소개를 해드릴게요. 파파스티비에서 제가 이 채널을 만들고 나서 첫 번째로 영상을 올릴, 또 심혈을 기울여서 촬영한 어, 영상 컨텐츠가 뭐냐면 유부남 다섯 명의 좌충우돌 사박 오일 울릉도 여행기. 어, 어떻게 유부남들이 사박 오일을 여행을 갈 수가 있지? 그러면 가정은 내팽개쳤나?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을 텐데요. 계획대로 되지 않는 게 여행이라고 하, 했는데 정말 계획대로 하나도 안 됐습니다. 그래서 그 좌충우돌이라고 하는 단어가 그래서 들어간 거예요. 그래서 생각지도 못했던 포항에서의 이박 뭐 이런 것들이 이제 어, 나오게 될 거예요. 그래서 일단 어, 저는 편집을 하면서 너무 재밌고 너무 웃겨가지고 혼자 어, 배꼽 빠지는 줄 알았거든요.
이 뭔 개소리야!
첫 번째 영상에서 만나겠습니다. See you, papas.
가이드라이너.